네, 안녕하세요. 어, 슈콩 유근수라고 합니다. 오늘은 이 제가 자주 사용하는 한 연주 팁을 좀 몇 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어, 기타에서의 레가토 주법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? 예를 들어서 레가토의 반대는 스타카토입니다. 쉽게 말해서 여러분 이해가 쫙 되시죠? 어, 그러니까 이 한음한음 따로따로 치는 것 같긴 하지만 얼핏 보면 이제 약간 약간씩 오버랩되면서 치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음, 음이 끊어지는 것 없이 부드럽게 계속 이어진 듯한 느낌을 나, 나타낸다고 해서 그거를 레가토라고 합니다. 기타에서 레가토는, 기타는 특히 레가토 주법을 표현하기 참 좋은 게 슬라이드라는 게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. 그렇죠? 보이시죠? 이런 식으로. 일단 제가 어, 몇 개를 예를 들어서 할 건데요. 이 몇 개만 잘 아셔도 어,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이 얘는 이제 지판이 클래식 기타이기 때문에 이제 십이 프렛이 여기에 있습니다. 보통 통기타는 십이 프렛이 여기 두 칸 앞에, 그쵸? 여기 말고 여기가 십이 프렛이죠? 근데 얘는 여기가 십이 프렛입니다. 헷갈리시면 안 되고요. 자, 일단은 이제 음, 코드에 어, 코드별로의 이제 어떤 음정을 정확히 알면 되게 좋습니다. 그래서 어, G major 키라고 만약에 예를 들면요. 아, C major 키를 들까요? C 코, C major 키는 다장조에서는 일 도함 C 코드, 이 도함 D 마이너, 어, 삼 도함 E 마이너, 사 도함 F major, 오 도함 G major, 육 도함 A 마이너, 그 다음에 칠 도함 뭐 B, B diminished 이렇게 되죠. 근데 이제 어, 한 층씩을 더 쌓는다. 즉 어, 사 층 seventh 코드가 되면 좀 달라지죠. 일 도함은 C major 세븐, 이 도함은 D minor 세븐, 삼 도함은 E minor 세븐 이렇게 해도 되고, 뭐 이렇게 해도 되고, 아니면 얘만 이렇게 잡아도 되고요. 이렇게 해도 되고, 예. 그 다음에 이제 어, 사 도함 F major 세븐 이렇게 해도 되고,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고요. 이렇게 해도 되고, 이렇게 해도 되고요. 예. 그 다음에 이제 오 도함은 G 세븐 또는 이렇게 해도 되고, 이렇게 해도 되고, 얘는 여기서 비롯된 거거든요. 이렇게 해도 되고, 그 다음에 육 도함 A 마이너 세븐 이렇게, 이렇게 해도 되고, 이렇게 해서 새끼줄을 여기 잡아도 되고, 그렇죠? 그 다음에 칠 도함은 이제 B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 이렇게 해도 되고, 또 이렇게 해도 되고요.
즉, 어, B 플랫 메이저 세븐에서 이제 근음만 이제 B로 바꿔주면 됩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 G 코드, 즉 일 도, 사 도, 오 도 어, triad 삼 층짜리 코드로만 얘기한다면 근음으로부터 이 층이 어, 뭐가 되죠? 장삼도, 그렇죠? 그 다음에 이제 어, 일 층부터 삼 층, 즉 일 도부터 오 도까지, 근음부터 오 도까지 말한다면 완전 오 도가 되는 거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제 A 마이너가 이렇게 생겼잖아요. 이렇게 생겼으면 중요한 거는 B 마이너도 이렇게 생긴 거죠. B 마이너도 이겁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거. 이거. 그쵸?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 A 마이너 이거면 B 마이너도 이거죠. 그쵸? 어? A 마이너, B 마이너. 저는 이제 주로 어디만 치냐면 지금 계속 어, 잡은 데만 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, 네, 사 번, 삼 번, 이 번만 손가락 이 검, 엄지랑 검지랑 중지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. A 마이너, B 마이너, C 코드. C 코드는 제가 여기다가 세 개 다 넣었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A 마이너, B 마이너, C 코드, D 코드 이렇게. C 코드가 이거니까 이런 식으로 D 코드가 이거고 또 E 마이너가 이거잖아요. 그쵸? 어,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돌리고 있고요. 이게 A 마이너면 B 마이너가 되가 되고, 그 다음에 손가락을 이제 어, 레가토를 해야 되니까 그대로 이어지게 해서 세 개 손가락을 이런 식으로 세 개, 그, 어, 한 fret에 다 넣는 거죠. C 코드, D 코드, B 마이너, A 마이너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어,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, 아, 마이너는 다 이렇게 생긴 거죠. 제가 마이너의 어, 근음은 이제 일단 어, 루트는 여기 이 약지가 라가 되거든요, 여러분. 얘로부터 바로 위 얘까지는 완전 오 도가 되고요. 오 도라고도 그러고요. 그 다음에 얘부터 여기 집게까지는 어, 삼 번이 루트일 때 바로 밑에는 장삼도가 됩니다. 삼 번, 이 번 줄만 그런 특징을 갖고 있죠. 장삼도인데 장삼도 바로 반음 낮으면 단삼도가 되겠죠. 그러니까 얘를 중심으로 바로 밑에는 어, 여기 어, 바로 밑에는 장삼도인데 약간 이렇게 가면 단삼도가 되고 얘를 좀 완전 오 도가 되죠. 한마디로 얘랑 얘가 이 번 줄과 그 다음에 이, 이 fret의 어, 사 번 줄이 각각 A 마이너의 이제 삼 도, 그러니까 삼 도랑 오 도가 되는 거죠. 이 층과 삼 층이 되는 겁니다. 근데 중요한 거는 얘가 그러면 B 마이너도 이렇다는 거죠. 그쵸? 일단은 B 마이너 근음이 여기면 얘가 단삼도가 완전 오 도가 되니까 이렇게. 그쵸? 삼 번 줄은 쳐도 되는 게 뭐냐면 G major 키에서 삼 번 줄에 G major 키 으뜸음이기 때문에 계속 들려도 상관없습니다.
마치 백그라운드를 계속 까는 것 같은 느낌이죠? 불협화음 고민하지 마시고요. 삼 번 줄이 G major 키의 어, 으뜸음이기 때문에 계속 들려도 괜찮습니다. 지금 G major 키를 예를 들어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레가토가 되겠죠? 어, 그럼 만약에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, 만약에 제가 지금은 여기 잡진 않았지만 삼 번 줄을 기준 잡았잖아요. 그래서 생각을 한 건데, 즉, 어, 이 삼 번 줄 기준 루트로 얘는 단삼도가 되고 얘는 이제 완전도가 되는 거죠. 근데 만약에 제가 이 번을 기준으로 본다면은, 음, 볼까요? 이 번 줄 기준으로 본다면 이거부터 얘가 얼마큼의 음정인지 보기 위해서 어떻게 봐야 되냐면, 어, 각각의 줄에, 음, 사 번 줄부터 이 번 줄까지 같은 fret일 때 음정을 보는 게 좋습니다. 어떻게 되냐면 사 번 줄부터 이 번 줄의 음정은 어떻게 보면 돼요? 어, 레부터 시까지의 음정을 보면 됩니다. 레부터 시까지는 레, 미, 파, 솔, 라, 시 해서 장육도가 되죠. 그래서 장육도를 우리가 이제 자리바꿈이라는 게 있습니다. 장은 단으로, 단은 장으로, 완전은 완전으로. 그래서 칠보다 낮은 숫자일 때는 구에서 그 숫자를 뺀 거를 해주면 되는 겁니다. 무슨 얘기냐면 어, 얘부터 얘가 장육도니까 거꾸로 가면은 어, 단삼도가 된다는 얘기죠. 한마디로 얘부터 얘까지는 단삼도니까 어, 단삼도보다 반음만큼 더 높여주면 장삼도가 되는 거죠. 즉 루트를 이 번 줄로 본다면 이 번 줄로부터 여기 사 번 줄 요놈까지는 장삼도, 즉 메이저 코드의 일 층과 이 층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메이저는 이렇게 생겼고 마이너는 이렇게 생겼겠죠? 그쵸 여러분? 어디? 여기 어, 이 번 줄 기준으로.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거를 C에서 D로 갔다고 생각해도 되는 겁니다. 언제일 경우에? 그래서 만약에 근데 삼 번 줄 그림으로 본다면 A 마이너스 B 마이너 같다고 말 수도 있겠죠? 그러니까 두 가지를 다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삼 번 줄을 안 잡았지만 삼 번 줄을 통해서 볼 수 있어야 되고 이 번 줄 기준으로 생각할 수도 있어야 되는 거죠. B 마이너. 그래서 제가 연주를 해보니까 뭐 삼 번 줄 또는 이 번 줄 이렇게 여러 가지로 생각하면 할 때가 되게 많아서요. 어, 경우를 여러 가지 가-, 알고 있으면 데이터를 이렇게 아이디어를 아, 갖고 있으면 연주할 때 상당히 좋습니다. 예, 되게 순발력을 발휘할 수 있고요. 삼 번 줄과 이 번 줄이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이렇게 됐다면 만약에 이렇게 돼도 똑같이 되는 거죠. 어떻게 일 번과 삼 번 줄 관계에 대해서도 똑같은 거죠. 그렇죠? 삼 번, 이 번 줄이 다른 줄 간의 간격보다, 이웃한 줄 간격보다 이 반음만큼 더 짧은 장삼도라고 저의 책 초반에, 기타 콩깍지 책 초반에 설명이 되어 있긴 합니다. 초반부터 잘 꾸준히 읽어보신 분이면, 어, 좀 어렵지만 그래도 이해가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. 자, 그러면 얘가 F 근음이면 F major는 얘가 되는 거죠. 그쵸? 그 다음에 F major 얘가 되는 거죠. 근데 이제, 어, 얘는 일 층과 삼 층이니까 F 샵 마이너스 세븐 플랫 파이브, 즉 G major 키 칠 도함은 일 층과 이 층, 즉 루트랑 삼 도는 루트 그 다음에 단 삼 도의 거리입니다. 즉 이 특징이 그대로 간다는 거죠. 이렇게 이 특징이.
그렇죠? 이 두 개를 누르면 마이너, 그냥 개방현, 그 다음에 F sharp minor seven flat five, G major seven, A minor seven, B minor seven, C, D 이렇게. 그렇죠? 한마디로 이제 일 번 줄, 이, 즉 이런 폼일 때, 이런 모양일 때, 어, 일 번 줄 기준으로 보면은 이런 폼일 때는 메이저가 되고 이런 폼일 때는 마이너가 된다 이거죠. 이렇게. 제가 삼 번 줄, 이 번 줄만 좀 퉁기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만약에 이걸 거꾸로 생각하면, 즉 어떻게 해요? 여기 삼 번, 여기 얘, 이 손가락 말고, 이 잡은 손가락 말고 잡지는 않았지만 요거, 저희 중지 바로 밑에 얘를 근으로 본다면 거꾸로 얘는 뭐가 돼요? 얘는 마이너가 되고 얘는 메이저가 되는 거죠. 이해되시나요? 그러니까 일 번 줄 기준 봤을 때는 얘는 메이저고 얘는 마이너인데, 어, 잡지는 않았지만 이 번 줄 기준 봤을 때는 뭐가 돼요? 얘는 메이저고 얘는 마이너가 된다 이거죠. 이거를 잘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겠는 거죠. 그래서 G major 키를 플레이하다가 하고 A, B, C, E minor, C, D, E minor, F sharp minor flat five, G 할 수도 있겠죠. 자, 이게 삼 번 줄, 이 번 줄이 사이에 들어갔을 경우인데요. 그렇다면 삼 번, 이 번 줄이 들어가 있지 않을 때는 어떨 것인가 한번 볼까요? 그럼 당연히 약간 변화가 되죠. 조금 변화됩니다. 많이는 아니고 조금. 보세요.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 볼까요? 육 번과 사 번을 예를 들어 볼까요? 육 번과 사 번, 즉 미하고 어, 레를 보면 되는데 얘는 단칠도죠. 단칠도 개념을 거꾸로 가면 장이도가 되고, 즉 얘가 근음일 때 여기를 잡으면 장이도가 되고 여기 잡으면 단삼도가 되고 여기 잡으면 장삼도가 되는 거죠. 한마디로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. 아, 이렇게 그러니까 일 번 줄, 그러니까 요 검지를 기준 봤을 때 삼 번, 이 번 줄이 중간에 끼어 들어가 있으면 이렇게 하면은 이제 장삼도가 되고 이렇게 하면 이제 어, 단삼도가 되는데, 어, 얘 만약에 삼 번, 이 번 줄이 전혀 상관없게 가 있으면 이렇게 가야지 장삼도고 이렇게 가야지 단삼도다. 즉, 어, 삼 번, 이 번 줄보다 뭔가 손가락이 좀 더 벌어진 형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마이너는 이거고 메이저는 이거죠. 한마디로 얘가 이제 E니까 얘가 E minor 이거고, 그쵸? F sharp minor seven flat five 요거, 요거겠죠? 그쵸? 그 다음에 G, A minor, B minor, C, D 이렇게 되겠죠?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, 어, G 코드 갖고 이제 연주를 할 때 한번 제가 한번 G 키 아무거나 한번 플레이를 해놓을까요? 그러면 이렇게 D seven, G seven, A seven, D seven, nine. 이제부터 방금 레가토를 쓰는 거죠. 볼까요? 여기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. C, D minor, A minor, G, F sharp minor, E minor. 자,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. 많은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. 유근수였습니다.